반갑습니다. 오늘도 이제 우리가 창세기 8장을 저희가 읽었는데요. 바로 앞 시간에 우리가 보았던 것이 1년 동안 노아가 대홍수를 겪었다는 내용을 보았어요. 1년 동안 노아가 방주에 타서 물 위에 떠다니다가 이제 물이 줄어들면서 드디어 방주도 이제 아라랏산 중간에 정착하게 되었고, 또 그러면서 이제 1년 만에 이제 방주에서 나오게 되죠. 물이 줄어들면서 방주가 이제 물에 줄어들면서 홍수가 끝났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노아는 이제 처음에는 까마귀를 내보냈다고 그랬죠. 그죠? 까마귀를 내보냈고, 그러다가 두 번째는 뭘 내보냈어요? 비둘기를 내보냈어요. 비둘기도 몇 번씩이나? 세 번씩이나. 처음에 까마귀 내보냈고, 그 다음 두 번째 비둘기 내보냈고, 그 다음에 또 비둘기를 내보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비둘기를 이제 내보냈어요. 마지막에 이제 세 번째 비둘기가 돌아오지 않았을 때, 아, 이제 물이 말랐구나 생각했죠. 그리고 이제 뚜껑을 열었습니다. 뚜껑을 열었어요. 그랬더니 말라 있었다고 그랬죠? 말라 있었습니다. 그런데 노아는 바로 나오지 않았어요. 아, 이제 말랐구나. 나가도 되겠다. 나가자. 이렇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다립니다. 나오지 않고 그 방주 안에서 기다려요. 얼마 기다려요? 거의 한 달 반 가까이 기다립니다. 한 달 반까지 기다렸을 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명령하십니다. 이제 나가라. 이제 나가도 된다. 그리고 이제 가족들, 그 다음에 너와 함께한 모든 생물들 다 나가라. 이렇게 지시를 내렸을 때 이제 노아는 방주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노아의 믿음인 거죠. 노아의 믿음인 겁니다. 땅이 말랐다고 해서 마음대로 결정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가라는 지시가 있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들어갈 때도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들어갔고, 나올 때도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이제 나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본 것은 뭐냐면 방주에서 나온 노아가 첫 번째로 무엇을 했느냐 하는 것을 봅니다. 제일 먼저 뭘 했죠? 오늘 본문에 보면 20절에 보면 제일 먼저 한 것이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 겁니다. 이게 노아가 한 첫 번째 행동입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가 제일 먼저 한 것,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뭘 해요? 번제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여러분, 번제라고 하는 것은 다 태워서 바치는 거죠. 다 태워서 바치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말할 때 번제는 그냥 짐승을 있는 채로 태우는 게 아니고, 어떻게 태우는 거죠?
다 각을 떠가지고, 죽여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다 각을 떠가지고 피를 받아내고, 그 다음에 고기를 이제 고기와 전부 다 하나님 앞에 태워서 바치는 제사입니다. 모두 태워서 바침으로 뭡니까? 그 냄새가, 타는 냄새가, 고기 타는 냄새가 하늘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고기를 타는 뭐예요? 연기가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번제의 특징은 뭐예요? 번제의 특징은 뭐예요? 고기 타는 냄새가, 그리고 고기 타는 연기가, 타는 연기와 그 냄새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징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 보면 이제 번제로 바치기 전에 노아가 한 건이 뭐냐면 제단을 쌓았어요. 이 제단을 쌓았다는 말이 뭐예요? 그냥 아무데나 갖다 놓고 한 게 아니라는 거죠. 제단이라는 게 뭡니까? 특별히 이제 뭐 이렇게 돌이나 이런 것들을 갖다 놓고 예배를 드릴 장소, 특별히 만든 겁니다. 제단을 쌓았다는 말은 특별히 예배 드릴 장소를 준비를 했다는 거예요. 준비를 했다는 거예요. 제단을 쌓았다는 것이. 어? 그죠? 예배 드릴, 뭐 예를 들면 장작이라든지 이런 걸 갖다 놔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이제 어떻게 합니까? 제물을 또 갖다 놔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이제 뭐예요? 이 고기를 태울 만한 적당한 장소를 찾아야 되고, 그 적당한 장소에서 이제 뭡니까? 태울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되겠죠. 이것이 제단을 쌓는 겁니다. 제단을 쌓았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여기에 그 절차가 까다로운 거죠. 또 하나가 여기 보면 이제 뭐라 했어요? 제단을 쌓았을 뿐만 아니라 이제 뭘 합니까? 제물은 뭘로 해요? 정결한 짐승 중에서. 이 정결한 짐승 중에서 합니다. 정결한 새와 정결한 짐승 중에서 이제 제물을 이제 취해서 하나님께 바칩니다. 여러분, 이 정결한 짐승, 정결한 새는 원래 모세 시대에 정해진 거죠. 여러분, 그죠? 이제 출애굽기 레위기서에 가면 모세 율법에 하나님께서 정결한 것과 정결하지 않은 것을 지시를 합니다. 그죠? 예? 정결한 새, 정결하지 않은 새, 정결한 짐승, 정결하지 않은 짐승을 어떻게 해요? 모세 시대에 와서 하나님께서 모세 율법에 지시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노아는 모세보다 몇 년 전 사람이죠? 모세보다 몇 년 전 사람이죠? 거의 2000년 전 사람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생각 굉장히 놀라워요, 여러분. 여러분, 모세 율법이 정해지기 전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기 전에 이미 1000년 전에, 2000년 전에 노아는 정결한 새가 뭔지, 정결한 짐승이 무엇인지를 확인했다는 거죠. 확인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방주에 태울 때도 마찬가지죠. 방주에 태울 때도 정결한 짐승은 7쌍, 그죠? 14마리. 그 다음에 부정한 짐승, 부정결한 짐승은 몇 마리? 한 쌍, 두 마리. 이렇게 불을 태웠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정결한 짐승이 무엇인지, 정결하지 않은 짐승이 무엇인지, 정결한 새가 무엇인지, 정결하지 않은 새가 무엇인지를 노아가 알았다는 거죠. 그죠? 알았다는 거예요. 알았다는 거예요.
노아가 알았다는 거죠. 여러분, 까마귀는 정결한 새요, 부정한 새요? 까마귀는 부정한 새죠. 비둘기는 정결한 새요, 부정한 새입니까? 정결한 새입니다. 정결한 새. 정결한 새. 알았다는 거죠. 알았어요. 여러분, 소는 정결한 새입니까? 정결한 짐승입니까? 부정결한 짐승입니까? 정결한 짐승, 깨끗한 짐승이에요. 그럼 돼지는 정결한 짐승이에요? 깨끗한 부정결한 짐승입니까? 부정결한 짐승이에요. 그러면 양이나 염소는 정결한 겁니까? 부정한 겁니까? 정결한 겁니다. 정결해요. 양이나 염소는 정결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정결하다, 부정결하다, 깨끗하다, 깨끗하다는 거, 이게 정결하다는 말은 깨끗하다는 말이고 부정결하다는 말은 깨끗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죠? 이걸 구분했다는 것 자체가, 구분했다는, 노아가 그걸 어떻게 구분했을까요? 어떻게 구분했을까요? 그잖아요? 아, 정결한 짐승. 이건 정결한 짐승. 이건 부정한 짐승. 노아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하나님이 모세 시대에 모세의 언약을 주셔서 모세 이후에 태어났으면, 아, 이거 율법에 써 있으니까 알 텐데 율법에 써 있지도 않은데 어떻게 알았을까요? 어떻게 알았을까요? 응? 초식인지 잡식인지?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 지금? 여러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아마 노아에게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노아에게 있지 않았을까. 이 추측입니다. 추측. 그죠? 성경에 나와 있지 않으니까 우리는 그냥 추측할 뿐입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노아에게 깨달음의 은혜를 주시지 않았을까. 그래서 정결한 짐승을, 아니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이 정결한 짐승은 알아서 7쌍을 보내주고 부정한 짐승은 두 마리만 보내주고, 그래서 아, 7쌍 들어오는 건 정결한 짐승, 그 다음에 2마리만 들어오는 건 부정한 짐승, 이렇게 해서 확인했을까. 어쨌든 우리가 좀 추측해 봅니다. 어쨌든 정결한 짐승을 중에서 정결한 짐승으로 하나님 앞에 이제 번제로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드렸어요. 얼마나 귀합니까? 그죠? 번제로. 이 번제는 뭐예요? 원래 감사제죠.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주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게 번제예요. 번제 뜻이죠. 번제 뜻입니다. 그런데 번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서 드리는 제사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에서는 뭡니까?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라고 하는 뭡니까? 간절한 그런 어떤 기도의 제사이기도 합니다. 저 번제 특징 그래요. 번제 특징이 감사의 제사이면서 자원해서 자발적으로 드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이면서 동시에 뭐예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라고 하는 그러한 요구, 기도의 제사입니다. 여러분, 그 사무엘의 엄마 누구죠? 엘가나의 부인 한나가 아기가 없었잖아요. 그죠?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드린 제사가 뭐죠? 바로 번제입니다. 고통 가운데. 그러니까 감사의 제사 아니죠. 그죠? 하나님 내가 감사합니다. 아니, 아기도 없는데 어떻게 감사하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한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건 뭐죠? 하나님 앞에 주님 내게 은혜를 주세요. 하나님 내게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게 이제 번제, 한나가 드린 번제의 특징이죠. 이 번제의 핵심은 뭐냐 하면 자발적으로 드린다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자발적으로 내가 감사함이든 요구이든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노아는 그와 같은 심정이 있었어요. 하나님, 우리가 1년 동안 홍수를 겪었습니다. 주님께서 1년 동안 우리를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뜻도 있고, 또 다른 한편에서 뭡니까? 하나님, 이제 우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런 간절함이 있는 거죠. 그죠? 우리가 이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이제 다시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도와주옵소서. 이런 뜻으로 이제 노아는 번제를 드린 겁니다. 하나는 감사의 모습도 있고, 하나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간절한 어떤 열망, 간절한 요구가 들어있는 그러한 번제를 하나님께 드린 겁니다. 여러분, 이 감사의 제사를 그리고 간절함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어떻게 하셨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받으셨어요. 받으셨어요. 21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향기라는 게 뭐예요? 냄새, 냄새. 여러분, 고기 타는 냄새가 위로 올라갔다고 그랬죠. 고기 타는 냄새. 그리고 뭡니까? 고기 타는 연기가 하늘로 올라갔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고기 타는 냄새를 맡으셨다는 거예요. 고기 타는 그 연기를 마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가 오늘 이제 고기를 구워 먹지 않았습니까? 그죠? 예? 목살, 돼지고기 목살을 이제 5근 반을 준비해서 우리가 다 같이 이제 구워 먹었잖아요. 이 예배당 안이 연기로 아주 자욱했습니다. 이나 목사님 죄송합니다. 그죠? 예? 우리 오늘 고기를 구워 먹었어요. 여기서 이제 냄새가 아주 자욱했고 연기가 자욱했습니다. 자욱했어요. 바로 그거예요. 그거. 하나님께서 고기 타는 냄새, 그 연기가 자욱하게 올라가는 것을 하나님이 위에서 냄새를 맡으셨다는 거예요. 냄새를. 그 향기를 받으시고, 어때요? 하나님이 이제 그 중심에 자기 혼잣말로 지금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겠다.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그 제사를 하나님이 어떠시다고요? 받았다는 거죠. 받았어요. 그 향기를 맡음으로 해서 하나님이 제사를 받으셨어요. 그 향기를 받고 향기를 맡음으로 해서 받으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한 가지 결심을 합니다. 결심.
하나님의 결심이죠. 무슨 결심을 하십니까? 이제 다시는 내가 심판하지 않겠다. 물로는 내가 심판하지 않겠다. 그죠? 다시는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내가 모든 생물을 다시는 멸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결심을 이제 자기 혼잣말로 합니다. 여러분, 여기 아주 강력한 뜻이 들어있어요. 내가 다시는 하지 않겠다. 여러분, 20절에 보면 내가 다시는, 다시는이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그죠? 다시는. 그 다음에 21절 끝에 보면 내가 전에 멸한 것 행한 같이 다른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않. 다시라는 말, 다시는, 다시. 이게 굉장히, 굉장히 강한 결심이죠. 내가 절대로 하지 않겠다. 내가 절대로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결국 이제 이렇게 결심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결심의 배경에는 노아의 그 기도가, 노아의 제사가 작용했던 겁니다. 하나님이 노아의 제사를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마음에 결심을 하신 겁니다. 결심. 내가 다시는 멸하지 않겠다. 내가 다시는 인간의 악함으로 저주하지 않겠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게요, 6장하고 8장하고 비교가 되는 거예요. 6장에는요, 인간의 악함 때문에 내가 심판해야 되겠다, 멸해야 되겠다 결심했잖아요. 그죠? 그렇죠? 인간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따라서 내가 세상을 심판해야 되겠다. 이게 6월 6장에서 하나님의 결심이었죠. 그죠? 인간이 악하기 때문에, 인간이 정말 악하고 정말로 지저분하고 정말로 부패하였기 때문에 내가 뭐예요? 이 땅을 심판해야 되겠다. 하나님 6장에서 그렇게 결심하셨는데 8장에 와서는 인간의 악함을 보면서 인간이 너무나 악하구나. 그러면서 뭐예요? 아, 내가 다시는 멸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라고 하나님이 생각을 바꾸시는 거예요. 상황은 뭐예요? 똑같은 거죠. 인간이 악하다는 것. 그죠? 인간이 악하다는 것. 인간이 어려서부터 악하다는 것. 인간은 죄인이라는 것. 그 상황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6장에서는 그 인간의 악함과 그 죄를 하나님이 보시면서 심판해야 되겠다라고 결심하시고 하나님이 홍수를 통해서 쓸어버리신 하나님께서 8장에 와서는 뭡니까? 인간이 악하구나. 아, 그런데 내가 심판하면 안 되겠구나. 인간이 악하기 때문에 내가 심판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라고 하나님이 생각을 이제 바꾸시고 결심하는 겁니다. 결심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아시는 대로 노아라고 해서, 노아의 후손이라고 해서 깨끗한 게 아니거든요. 노아도 노아의 후손도 죄인인 겁니다. 아마 노아는 방주에서 나왔을 때 두려웠을 겁니다. 왜냐하면 방주에서 나온 노아가 바라본 세상의 모습은 너무나 처참했을 거예요. 그죠? 방주에서 나왔을 때 바라본 세상의 모습은 아름다운 세상이었어요? 아니죠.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바라본 모습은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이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좋았다. 그런데 여러분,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서 바라본 세상의 모습은 어때요? 처참한 거죠. 홍수가 다 쓸어가 버렸는데 여기저기에 시체가 나둥굴고, 그죠? 나무 뿌리가 뽑혀가지고 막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고, 그 다음에 물이 쓸려간 것 같은 그 쓸려감이 쫙 있었고, 그런 너무나 너무나 처참하고 그러한 광경을 바라본 거죠. 여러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가끔 홍수가 나가지고 완전히 쓸어가 버리면, 완전히 집집마다 집안까지 완전히 흙이 들어와가지고 완전히 토사가 들어와가지고 완전히 그냥 쓸어가 버리면, 여러분 그 모습이 얼마나 처참합니까? 그러려면 맨날 며칠 동안 청소를 하잖아요. 그죠? 맨날 맨날 청소를 하잖아요. 여러분, 노아가 바라본 모습이 그런 거예요. 방주에서 나왔을 때 바라본 모습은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에요. 너무나 처참한 거예요. 그걸 보면서 노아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두려웠을 겁니다. 아마. 너무나 두려웠을 거예요. 나도 역시 죄인인데, 우리도 역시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이와 같은 홍수의 그 무서운 심판을 허락하신다면 어찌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까? 나도 죄인이고 우리 아이들도 죄인이고 모든 인간이 죄인인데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면서 호소하지 않았겠어요? 하나님, 우리가 악합니다. 너무나 두렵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두렵습니다. 그러지 않았겠어요? 바로 노아의 제사가 하나님을 향한 노아의 그 간절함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고, 하나님께서 아, 내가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아야 되겠다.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악하다. 어차피 인간은 악하구나. 어차피 인간은 지저분하고, 어차피 인간은 죄인이고, 어차피 인간은 더럽구나. 그런데 그것 가지고 심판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결심을 이제 하신 거죠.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이제 계절이 계속 바뀌는 낮과 밤, 추위와 더위, 그리고 여름과 겨울, 이렇게 반복되는 그런 계절을 통해서 인간 세상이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구나 라고 하나님께서 작용하셨습니다. 세상의 존속을 하나님께서 세상이 계속되고 존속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결심하신 겁니다. 여러분, 지금도 세상이 유지되는 이유는, 지금도 악하지만, 이 세상이 악하고 죄인들이 악하지만 지금도 세상이 유지되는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의 결심이 지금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깨끗해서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깨끗하고 의롭기 때문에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심으로 하나님이 바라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귀한 약속이죠. 귀한 은혜이고 귀한 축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한계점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결심 가운데는 하나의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그게 뭐냐면 22절에 보면 땅이 있을 동안에는 이 말이에요. 땅이 있을 동안에 심음과 거둠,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낮과 밤이 쉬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조건이네요. 조건이. 조건이 뭐예요? 땅이 있을 동안에는. 땅이 있을 동안에는. 그럼 반대로 땅이 없어지면 심음과 거둠 없고, 땅이 없어지면 추위와 더위 없고, 여름과 겨울 없고, 낮과 밤이 쉬지 않을 것이다. 땅이 있을 동안에만 유지되는 거죠. 땅이 있을 동안에만. 땅이 변한다면 그건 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하나님의 조건입니다. 조건. 여러분, 신약 성경에 보면 베드로가 베드로 후서에서 이야기합니다. 3장 7절에 보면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노아 홍수를 얘기하는 거죠. 이제 하늘과 땅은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해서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 여러분, 베드로후서에는 뭘 얘기하여? 불사른다는 말이 나와요. 불사른다고. 땅을 불사른다. 불사른다. 그 불사름의 날까지, 불사름의 날까지 어떻다고요? 하나님이 유지시킨다는 거예요. 유지시킨다. 그러면 남아있는 건 뭐예요? 남아있는 건 뭐죠? 우리에게 남아있는 건 뭐예요? 물의 홍수는, 물의 심판은 없어요. 그럼 뭐가 있어요? 불사름의 심판이네. 불사름의 심판. 불사름의 심판. 하나님이 불사름의 심판을 하나님이 남겨놓고 계신 겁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의 땅은 영원하지 않다는 거죠. 영원하지 않다는 겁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어때요? 어때요? 이 땅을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가면 요한계시록에 가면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말을 써요. 새 하늘과 새 땅. 새 하늘과 새 땅. 여러분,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새 하늘과 새 땅이 나타났다, 그런 말을 합니다. 그죠? 여러분, 이 새 하늘과 새 땅은 뭐예요? 처음 땅과는 다른 겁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유지된 땅, 노아 홍수가 끝나고 난 다음에 유지되고 있는 땅과는 새 하늘과 새 땅은 다른 겁니다. 다른 거죠. 결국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유지시키기는 하지만 그러나 영원히 유지되는 게 아니고 땅이 있을 동안에만 하나님이 유지됩니다. 그리고 이제 변화된 땅, 새 땅에서는 어때요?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새 땅에서는 여러분, 낮과 밤이 의미가 있나요? 없죠. 여러분, 여기 보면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그죠? 그런데 요한계시록에 가면 낮과 밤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죠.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장에 가면 뭐예요? 낮과 밤이 있나요? 없어요. 주 하나님께서 빛이 되십니다. 주 하나님께서 빛이 되세요. 낮과 밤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여름과 겨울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추위와 더위가 의미가 없는 겁니다. 마지막 그때는 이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그리고 낮과 밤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의미가 없어요. 그냥 우리가 살아있는 이 땅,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땅에서는 이게 의미가 있지만, 계절이 변하고 1년이 변하고 이게 의미가 있지만, 여러분, 마지막 땅에서는 그것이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가 없어요. 이것이 달라지게 될 모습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 하나님께서 빛이 되시겠죠. 빛이 되시겠죠. 우리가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거예요. 결국 우리는 뭘 기다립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옛 땅, 지금 땅은 계속될 겁니다. 하나님이 땅이 있을 동안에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갑니다. 일반 은총 속에서 살고 하나님의 특별하신 기다리심 속에서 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죽습니다. 그런데 결국 마지막에는 어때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실 그때가 다가옵니다. 새롭게 하실 그때가 다가옵니다. 우리는 그날을 기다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때는 주 하나님께서 빛이 되십니다.
밤이 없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21장 25절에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낮에 성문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는 뭐가 없다고요? 밤이 없음이라. 밤이 없음이라. 여러분, 새 땅, 새 하늘과 새 땅에서는 밤이 있어요, 없어요? 밤이 없다는 거예요. 밤이 없다는 거예요. 항상 항상 뭐예요? 빛이라는 거죠. 여러분, 낮과 밤이 있는 때는 통행금지가 있어요. 우리나라도 지금은 통행금지 없지만은 지금부터 30년 전, 40년 전에 통행금지가 있었잖아요. 그 12시 되면 이제 사람이 걸어 다니면 안 돼요. 길가에 다니다가 잡히면 어떻게 되죠? 경찰서에 잡혀갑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새벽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죠? 걸어다니지, 밤에는 움직이지 못하게 했어요. 움직이지 못하게 했어요. 여러분, 이 새 하늘과 새 땅이 오기 전에 옛 하늘과 옛 땅은 밤이 있어요. 밤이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마지막 세상에서는 뭐예요? 밤이 있어요, 없어요? 밤이 없다는 거죠. 밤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땅이 있을 동안에는 낮과 밤이 있지만 여러분, 땅이 없어지면 낮과 밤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약속을 기다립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삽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삽니다. 그날을 우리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또 다른 한편은 어떻게 합니까? 주님, 주의 약속, 남아있는 약속이 성취되는 그날을 바라봅니다. 주님께서 그 약속을 선하게 이루어 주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삽시다. 아멘. 아멘.